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11월 3일 에스라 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두 부분인데 먼저 7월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기 시작한 것과 이듬해 2월에 성전 공사를 시작한 내용입니다. 먼저 1절에서 6절까지 7월 1일부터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다라는 내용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7절에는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한 일이 나오고 다음으로 8절과 9절에는 귀환한 다음 해에 2월에 성전 공사를 시작한 일이 나옵니다. 10절과 11절에는 성전 기초를 놓을 때 여호와를 찬송하였다라는 기록이 나오고 마지막 12절과 13절은 백성들의 두 반응, 즉 대성통곡하는 반응과 기쁨의 함성이라는 반응을 소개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본문은 크게 두 부분입니다. 번제를 드리기 시작하였다라는 것과 성전 재건을 시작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일곱째 달은 1일에 나팔절이 있고 10일에 속죄일이 있고 그리고 15일부터 초막절이 있는 달입니다. 이렇게 종교적으로 아주 중요한 달이기 때문에 이들이 모이게 된 것입니다. 이들은 주변 백성의 위협 중에도 제단을 세우고 번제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번제를 드리기는 했지만 제단만 있었을 뿐입니다. 따라서 성전을 재건하려는 열망이 생기게 되었고 백향목을 운송하기 시작하여 결국 공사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 공사가 시작된 것은 돌아온 지 2년째 2월 달입니다. 그 공사는 레위 사람이 감독했다고 하지요. 그 성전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규례대로 찬송하고 모든 백성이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첫 성전을 본 사람들은 대성통곡하였고 다른 사람들은 기쁨으로 함성을 발하였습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2장 마지막 2장 70절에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라는 것은 마치 동화의 결말 부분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황폐한 땅에 이제 막 도착했고 먹고 사는 것이 막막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일곱째 달에 모였습니다. 왜 그렇게 했는가? 그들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번제를 드리기 위해 모인 것입니다. 귀환 공동체의 최우선 순위는 삶이 아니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그들은 예배 회복을 위해 귀환한 것이지요.
이를 위해 황폐한 삶을 감수했던 것입니다. 3절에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였다라는 기록에서 귀환 공동체가 주변 나라 백성들로부터 위협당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위협 중에도 성벽보다 먼저 제단을 만들어 제사를 드리되 그 제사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드렸으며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켰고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렸습니다. 또 성벽보다 먼저 성전 건축을 시작하지요. 백향목을 구입하여 운송하였고 건축 감독은 레위 사람이 맡았으며 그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다윗의 규례대로 찬송합니다. 기록된 규례를 통해 과거는 현재로 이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그의 백성에게로 연결되고 있는 것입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가장 먼저 회복해야 할 것은 예배입니다. 최악의 상황이라고 생각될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황폐한 땅에 주저앉아 있을 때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의 회복입니다. 그것이 쉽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당장 좋아진다는 말도 아닙니다. 하지만 기록된 성경에 지시된 것을 따라 바른 예배를 시작하면 훗날 뒤를 돌아볼 때 그날부터 숨이 쉬어졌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신앙과 예배 회복의 기준은 반드시 성경이어야 합니다. 돌아온 사람들이 번제를 회복하고 성전을 재건할 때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그 기준이 모세의 율법, 기록된 규례, 그리고 다윗의 규례였던 것처럼 지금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돌아온 사람들로서 그 신앙과 예배 회복의 기준은 반드시 성경이어야 합니다. 자기의 생각, 인간의 고안, 세상 풍조, 사상, 철학은 기준일 수 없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면 잘못된 목적지에 도착하게 될 뿐입니다. 큐티 힌트, 내 인생의 우선순위를 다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년 11월 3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